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파이코인 간접 긴급 속보입니다. 한 가지 가능성이 열렸습니다. 창펑자오가 직접 언급을 했는데 이거 진짜 대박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요게 일단은 옆 동네 뭐 얘기라고 또 할 수도 있고, 결론적으로만 말씀드리면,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참 이게 엄청난 효과, 파급력이 있지 않을까 생각도 좀 드는데요. 자, 일단 이 내용이 어떤 건지 한번 살펴보는 그러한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고, 지금부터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 일단 crypto 버블에서 전체적으로 여러분들 코인 시장이 전날 빠지고 나서 회복이 계속 안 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우리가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파이하고 사인 콜라보 이렇게 해서 meetup을 했던 이 내용, 그리고 이 내용엔 진짜 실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 커피 도사님이 뭐 직접 사진을 같이 찍기도 하고, 그 외에도 일부 인플루언서 분들이 같이 사진을 찍거나, 이 행사에서는 당시에 파이 네트워크 측에서는 뭐 이렇게 스테파니 무어씨, 그리고 이학경 씨, 그 다음에 니콜라스 코칼리스, 청디아 판, 그리고 등 몇 명의 뭐 파이코인 코어팀이 또 왔던 것 같기도 하고, 정확히 인원은 집계가 되진 않아요. 확실한 건 이학경 씨도 왔었고, 니콜라스 코칼리스 그리고 청띠아 판 씨가 온 걸 보니까 왠지 이학경 씨가 캐리해가지고 이렇게 좀 왔던 이런 부분이 아닐까, 한국까지 이렇게 상륙하는 데 있어서는 이런 힘이 컸지 않았을까, 개인적으로는 좀 이런 느낌이 많이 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어쨌든 anyway, 지금 이 meetup 관련해서 이렇게 9월 22일에 행사가 있었고, 지금 몇 시간이 지났죠. 그리고 나서 이제 최근 1시간 전에 뭔가 하나의 소식이 있었는데요. 일단 이 사인과 관련해서, 그쵸? 이 뭔가 콜라보 이벤트가 끝난 이후에 사인과 관련해서 지금 급등을 한 소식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무려 지금 44%가 쫙 올라가서, 원래 제가 할 때만 해도 별로 가격 별로 되지도 않네 막 이렇게 얘기를 했던 시기였어요. 그쵸? 그러다 한 22일쯤에 이렇게 뭐 meetup이 있을 때 일정으로 하면은 0.00, 0.086까지 갔다가 쭉 떨어져서 0.078이었다 갑자기 0.1까지 쫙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이게 현재의 양상인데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원래 가격으로만 봐도 여러분들 쭉 이렇게 빠져있다 확 올라갔어요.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었을까요?
일단 이거에 대한 자세한 걸 좀 살펴봐야 되는데, 사인 프로젝트는 여러분들이 아는 것처럼 이상하게 느꼈을 거예요. 왜냐면 바이낸스에도 상장이 되어 있고, 그죠? 바이비트에도 상장이 되어 있고, 그리고 업비트는 물론 여러 군데, 빗썸에도 심지어 상장이 되어 있는 걸 봐서는 좀 특이점이 있다라는 생각은 분명히 했을 겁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이 창펑자오 씨가 직접 언급을 갑자기 합니다. 이거 일자 보면은 9월 24일 12시 25분에 이렇게 언급이 돼 있었고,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을지도 모르겠네요. 물론 대화만 하고 코딩은 안 했죠. 몇몇 국가에서는 여기저기 소개가 좀 있었어요. 사인은 이렇게 소수 투자자의 포트폴리오 회사다라고 얘기를 하죠. 갑자기 사인을 띡 언급을 합니다. shout-out을 딱 한번 하니까 이렇게 어떻게요? 갑자기 사인이 쫙 나오고, 그리고 백서까지 나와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볼 때, 야, 상당히 또 의미심장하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을 수 있고, 이렇게 실제로 그 meetup 관련해가지고 나왔던 내용들 있죠. 글로벌 자산 기준은 on-chain으로 구현이 된다. 각 정부는 자체 주권 체인을 운영할 것이다. 디지털 경제를 성장시키는 동시에 연결, 글로벌 블록체인 생태계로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개인은 자신의 on-chain 데이터를 구축하게 된다. 트레이 평판 점수 신용 기록 검증 가능, 뭐 이런 내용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대화만 몇 번 했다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사인 측과 뭔가 창펑자오씨하고의 관계는 좀 밀집한 관계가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는데, 여기에 파이가 어때요? 같이 이렇게 손을 잡고 뭘 했습니까? 지금 meetup이라는 걸 했죠. 그러다 보면은 제가 이제 엊그저께 분명히 이 meetup이 시작하기 전에 언급을 했던 부분이 있어요. 파이하고 사인이 이렇게 콜라보해서 뭔가 meetup을 정말 진행해서 실체가 있고, 진짜 뭔가 니콜라스 코칼리스, 청디아판 등등 이렇게 등판을 하게 된다면 어떤 게 중요하다고 했죠? 이렇게 했을 때 파이가 사인이 지금 먼저 상장을 한 상태잖아요. 그래서 업비트라든지 바이낸스라든지 뭐 등등등 상장을 했잖아요. 이런 상장을 한 곳들에 대해서 파이가 조금 배워가지고 이렇게 상장에 대한 길을 좀 터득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고, 또한 아까 이제 언급이 됐던 그 창펑자오씨하고의 뭔가 소통도 조금 할 수 있는 이런 하나의 브릿지 단계가 된다면 엄청나게 빌드업이 될 수 있는 하나의 기회라고 생각은 듭니다. 물론 사인은 12시 한 반 정도에, 자정 12시 반 정도에 이렇게 언급이 됐고, 저도 원래 지금 자야 되는 시간인데 갑자기 속보가 뜨고 가격이 오르다 보니까 와, 딱 눈 떠져서 바로 그냥 파이코인 이거 해야겠다 라는 생각이 지금 뇌에 아주 계속 공격을 해가지고 지금 잠을 못 자고 몸이 굉장히 뻐근한 상태입니다. 아, 물론 제 코인도 지금 투자하느라 정신이 없는데 이 코인 투자보다도 여러분들한테 이런 좋은 소식, 어떻게 보면 파이하고 meetup을 했던 이 하나의 프로젝트 사인이 좀 더 뭔가 잘 나간다는 것은 상당히 큰 의미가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하지만 이제 파이코인의 가격은 지금 점점 떨어져서 0.2742달러의 가격이 있지만, 혹시 알아요? 나중에 창펑자오씨가 딱 언급 한번 하면 파이 네트워크는 그래도 열심히 하는 프로젝트다, 이렇게 언급만 딱 한번 해줘도 뭔가 좀 좋은 소식들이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기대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요거 한번 소식을 좀 전해드리고 싶었고, 어쨌든 사인 여러분들 한번 주목해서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사인을 사라 이건 아니에요.
요걸 통해서 뭔가 파이 네트워크도 약간 좀 이득을 볼 수 있는 이런 부분들 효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은 드는데, 현재 가격적인 부분에서 움직이진 않지만 24시간 볼륨 거래량 기준으로는 약간 전보다 좀 늘어났다라는 이런 부분도 좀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요거에 대한 해석은 사실 0.1달러대였다가 갑자기 오른 이 파이 네트워크의 뭔가의 변화가 있어서 약간의 거래량이 늘어난 건 아닌가 생각은 드는데, 이거 지금 사상 초유의 사태가 뭐 50위까지도 떨어지고 아래로 더 내려가면은 이거 웬만한 밈코인보다 좀 밀려버리는 이런 안 좋은 현상이 벌어지는데, 이건 별로 좀 좋아 보이진 않아요. 지금 현재 상태가 파이가 좀 가격이 많이 올라서 쭉 한번 순위들이 오르면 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될 텐데, 아니 걱정이 아무래도 좀 되는 이런 부분도 좀 있습니다. 아무튼 간에 파이 네트워크도 이런 좀 반사 이익을 통해, 반사 이익이라기보다는 같이 가는 친구의 좀 이득, 뭔가 이득 보는 것도 친구 따라 강남 가는 것처럼 파이 네트워크도 이렇게 강남을 따라가서 뭔가 창펑자오 씨가 직접 언급하는 그 날까지 파이 네트워크도 파이팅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한 번에 40%가 오를 정도의 힘이면은 상당하죠. 파이 네트워크도 충분히 그런 가능성, 잠재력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느끼는 파이 네트워크 그리고 사인, 지금 이 프로젝트들 어떻게 보고 계신지, 자, 이렇게 여러분들의 의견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파이 채굴하시는 많은 분들, 파이 생태계를 위해 노력하시는 모든 pioneer분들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 좋은 밤, 새벽 공습 보내시기 바랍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